대통령님, 제가 토론 간사 비슷한 뭐 그렇게 뭐인데 그런
일, 일문일답 해야겠어요. 안 그럴 수가 없지요.
그거는 그렇게 뭐 저 보실 건 아니고요. 뭐 이래 과거에 옛날에 그 모 언론지상을 보면은 대통령님께서 팔십삼 학번이다라는 보도를 어디서 봤습니다. 제가 혹시 기억하십니까?
예, 뭐, 팔, 팔공학번쯤으로 보면 될 겁니다.
그렇습니까?
예, 예.
<laughs> 저는 팔십삼 학번이라는 그 보도를 보고 아, 내가, 나, 내가 팔십삼 학번인데 그러면 동기생이 <laughs> 대통령이 되셨구나 그런 저기를 했었습니다.
예. 예.
저희들은 요즘 유행하는 말로 저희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가요. 대통령님과 검사들은 코드가 맞습니다. 절대 틀린 게 아닙니다. 그거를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. 저희들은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삼팔육 세대입니다. 정말 육이오 전쟁 이후에 한국 현대사에 아주 암울한 시절을 겪었고 최루탄과 돌멩이가 난무하는 그런 시위 현장에서 우연히 바라본 그 하늘 모습이 지금도 가만 생각하면 생생히 떠오르고 또 최전방에서 바라보던 그 또 별 모습도 또 아른아른거립니다. 그래서 이 여기 있는 검사들이 모두가 국가와 민족에 대한 정말 뜨거운 사랑과 감사의 만큼은 정말 어느 세대 못지않는 뜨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그런 뜨거움이 없었다면 대통령님의 이런 초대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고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나 저희들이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검찰개혁은 결국 환자 수술에 비유할 수가 있는데요. 최근에 저희가 보도를 통해서 보기를 대통령님께서도 어, 이 허리가 불편하셔서 수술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 환자를 수술하는 의사는 먼저 문진을 하고 촉진을 하고 또 기계적 방법으로 엑스선 촬영하고 씨티도 촬영하고 엠알아이 촬영하고 수없는 검토 또 동료 의사와 토론 이런 걸 통해서 그것도 자격 있는 의사가 집도를 해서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. 결국 검찰개혁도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부연 설명에서 왜 다른 대통령 때는 그런 요구도 안 하다가 갑자기 내가 오니까 그러냐 그런 말씀하시는 그만큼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것이 저희들은 역사의 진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못나게도 이런 요구를 못했습니다. 그러나 시대가 바뀌고 또 대통령님께서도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극적으로 정말 대통령에 당선됐듯이 그 얼마나 큰 역사의 도도한 흐름입니까? 바로 그 흐름을 우리 검사들이 인식을 한 겁니다. 이런 방법으로라도 대통령님과 같이 하고 성공함으로써 검찰개혁을 완수하겠다는 그 일념으로 했던 것이고, 이 토론 과정에서 간혹 나타난 무슨 이 그 무슨 좀 거슬리는 얘기가 있더라도 아까 다른 검사님 지적했듯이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프로면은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. 더 우회적으로 하겠지요. 그거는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
대통령의 어, 개인적 약점, 신문에 난 거, 그거 오늘 거론하는 자리가 아니죠. 예, 그 얘기를 거론하는 것을 그냥 그 아마추어라서 그렇다고 한다면, 그럼 아마추어답게, 예, 검찰에 관한 문제도 아마추어답게 하셔야죠.
대통령님, 제가 토론 간사 비슷한 뭐 그렇게 뭐인데 그런
일, 일문일답 해야겠어요. 안 그럴 수가 없지요.
그거는 그렇게 뭐 저 보실 건 아니고요. 뭐 이래 과거에 옛날에 그 모 언론지상을 보면은 대통령님께서 팔십삼 학번이다라는 보도를 어디서 봤습니다. 제가 혹시 기억하십니까?
예, 뭐, 팔, 팔공학번점으로 보면 될 겁니다.
그렇습니까?
예, 예.
<laughs> 저는 팔십삼 학번이라는 그 보도를 보고 아, 내가, 나, 내가 팔십삼 학번인데 그러면 동기생이 생각하면 생생히 떠오르고 또 최전방에서 바라보던 그 또 별 모습도 또 아른아른거립니다.
예.
그래서 이 여기 있는 검사들이 모두가 국가와 민족에 대한 정말 뜨거운 사랑과 감사의 만큼은 정말 어느 세대 못지않는 뜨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들이 그런 뜨거움이 없었다면 대통령님의 이런 초대에 대해서 좀 의아하게 생각하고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나 저희들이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검찰개혁은 결국 환자 수술에 비유할 수가 있는데요. 최근에 저희가 보도를 통해서 보기를 대통령님께서도 어, 이 허리가 불편하셔서 수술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 환자를 수술하는 의사는 먼저 문진을 하고 촉진을 하고 또 기계적 방법으로 엑스선 촬영하고 씨티도 촬영하고 엠알아이 촬영하고 수없는 검토 또 동료 의사와 토론 이런 걸 통해서 그것도 자격 있는 의사가 집도를 해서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. 결국 검찰개혁도 마찬가지다라고 저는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부연 설명에서 왜 대통령이 되셨구나 이런 네. 저기를 했었습니다. 저희들은 요즘 유행하는 말로 저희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가요. 대통령님과 검사들은 코드가 맞습니다. 절대 틀린 게 아닙니다. 그거를 이해를 주셔야 됩니다. 저희들은 지금 여기 오신 분들이 대부분 삼팔육 세대입니다. 정말 육이오 전쟁 이후에 한국 현대사에 아주 암울한 시절을 겪었고 최루탄과 돌멩이가 난무하는 그런 시위 현장에서 우연히 바라본 그 하늘 모습이 지금도 다른 대통령 때는 그런 요구도 안 하다가 갑자기 내가 오니까 그러냐 그런 말씀하시는데 그만큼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것이 저희들은 역사의 진보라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못나게도 이런 요구를 못했습니다. 그러나 시대가 바뀌고 또 대통령님께서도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극적으로 정말 대통령에 당선됐듯이 그 얼마나 큰 역사의 도도한 흐름입니까? 바로 그 흐름을 우리 검사들이 인식을 한 겁니다. 이런 방법으로라도 대통령님과 같이 하고.